아, 몰라, 갈 거야. 날 닮아서 똑똑해지거라.
망언도 그런 망언이 없다.
망언이라뇨. 저 공부 잘했어요.
더한 말도 할 수 있는데 참은 거예요.
어이가 없네.
감사한 줄 아세요. 어머. 이제 방송을 많이 안 해봤잖아요, 걔는. 그래서 이제 시청자 눈치를 엄청 많이 볼 거예요. 아마 눈치채긴 힘들 거예요. 몰카를 해도. 두근두근 키이나 리즈 몰카 대대대작전. 내가 이미 이십사 시간 방송을 한 상태라 피곤해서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다 라는 설정. <laughs> 그래서 이 밑에서 하는 일들이 뭔가 합당해. 평소에 내가 아닌 것 같은 짓을 해도 이것만으로 다 된단 말이에요. 이것만으로 다 설명이 돼. 위화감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음 하는데 내 의견이 묵살되는 분위기가 되는 거야. 사람들이 약간 리즈만 이뻐하고 나는 약간 개무시 당하고, 내가 참다가 약간 불편한 티를 하나씩 내다가 나 안 해. 갑자기 너네끼리 해. 너네끼리 해라. 약간 이런 식. 그죠? 이거 좋죠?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약간 되게 현실적이야. 이거 뭔가 있을만한 일이야 이게. 막 저런 거 나오는 거야 이제. 예선 탈락한 사람 말을 왜 들음. 뭐 예선도 어? 예선 예선에서 떨어진 새끼, 어? 탑건 말고는 아무것도 모르는 새끼, 뭐 이런 걸로 막 해가지고 야, 나, 나 그냥 자러 갈 거니까 근데 알아서 하세요. 그냥, 그냥 둘이 그냥 너네 그냥 이제 와, 북치고 장구치고 하세요. 이제 님들은 이제 눈치 없는 척을 하는 거야. 시청자들이 눈치 없이 응 잘가. <laughs> 씨발 잘가. 응 잘가. 어 꺼져. 오히려 좋아. 이러면서. <gasps> 리즈 왔습니다. 잘 들립니다. 아 해봐. 소리 소리 맞추게.
아, 아,
어 됐습니다. 우마무스메가 까매.
아. 이거 시작할까요, 그럼?
아니 우마무스메가 까맣다고요.
아, 뭔 소리야.
화면이 안 나온다고요.
왜 안 나오는데? 그럴 리가 없는데.
근데 너가 뭐 껐더니 됐는데 그때.
뭘 껐었어요, 우리?
어, 자러 가도 되나요? <laughs>
아니요. 안 돼. 그럼 오늘 방송 못해.
못하는 거 있어. 혼자 하면 돼.
화면이 안 보이는데 어떡해.
자기가 찾아볼 생각은 하지 않는 거야.
<laughs>
이제 뭐 자신이 뭐 문제가 생겼을 때 뭐, 응? 이제 만약에 뭐 차에 치였어. 이제 구급차를 부를 생각은 하지 않는 거야.
살 찌었는데 내가 어떻게 신고해? 보, 보통 그런 거 본 사람이 해주는 거지.
팔은 멀쩡한가 보지. 팔은 멀쩡해. 뭐 다리만 나갔어. 그냥
교통사고가 어떻게 팔, 팔이 어떻게 멀쩡해.
그냥 몸에 그냥 그냥 반쪽 반또가리가 났어.
맞아도 싹소리하고 앉았어.
그냥 반또가리 났는데 좀 멀쩡해. 아드레날린 분비 덕분에 좀 살만해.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는 할 전화는 할 수 있어.
여러분이 들어도 싹소리지 않아요?
전화는 할 수 있어가지고 이제 날라왔는데 사람들한테 아, 난 전화 못해. 아, 내가 전화를 어떻게 해. 저번에도 이러셨나요? 저번에도 이랬어요.
뭐가 이래?
열 번 뽑기 한 번만 합시다.
네.
그 돌이 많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합시다. 어? 나왔는데?
왜, 뭔, 뭔데? 뭐가 나와?
문, 문, 문 모양이 달랐는데? Beginner's luck이야, beginner's luck. 아!
누구, 누구세요? 당신의 멈이니까요? 뭐야, 이 붕대는? 왜, 어디서 사줬어?
아! 수패.
뭐야? 어? 얘 주인공?
주인공, 주인공.
근데 수영복을 입었네. 야, 오늘 영하, 영하 십팔 도인가 하던데?
수영복 버전. 아, 얼어 죽겠다.
오!
아!
봤냐? 내 감 봤냐? 이거야.
이쁜이 등장!
이거거든. 여러분, 봤어요?
음.
내 감이 정확하다니까? <clears throat>
보면은 새로운 시나리오가 생겼어요. 그때 했던 거는 이제 우라 파이널즈라는 시나리오고 이번 건 새로 나온 거. 이거를 배워볼 거예요. 기본적인 틀은 똑같은데 조금씩 뭔가 추가된 게 있어.
다음 누르면 돼요?
뭘 우라야. 저 아와루베 배워봐야지 한번. 우라는 저번에 배웠잖아. 오늘 스토리 다 보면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오늘은 스킵해주세요.
<clears throat>
밑에 스킵을 두 번 눌러줘.
자.
너네끼리 다 봐.
아, 몰라. 갈 거야. 날 닮아서 똑똑해지거라.
망언도 그런 망언이 없다.
망언이라뇨. 저 공부 잘했어요.
더한 말도 할 수 있는데 참은 거예요.
<laughs> 어이가 없네.
감사한 줄 아세요. 데뷔전이나 나갈까?
왜? 나 공부 잘, 나 공부 잘했어, 얘들아. 나 수석이야.
에, 방송 어떻게 켜요?
그거는 이제 공부하느라고 이런 신문물을 경험할.
검은 검은 화면. 왜 검은 화면이 나오지?
아, 몰라, 씨. 의외라뇨, 여러분. 나를 얼마나 똥멍청이로 본 거야?
에이, 똥멍청이로는 안 봤어.
뒤에서 아니야.
약간 빡통 빡통 대가리 같아.
뭔 뒤에서 수석이라니까 한국어 모르냐? 지금 왜 뭔 지각이야. 내가 언제 지각했어?
너 좀 말투가 약간 아줌마가 돼간다?
아줌마?
어, 약간 아줌마 같은 말투가 나오는데?
말 다 했냐?
어, 다 했는데?
만나면 개 때려야지. <clears throat> 가자.
어, 많이 컸네.
스파링 되세요? 스파링 치려면 여기 차가 있나 지금?
스파링으로 끝나면 다행이지. 둘 중 하나가, 둘 중 하나는 죽어.
두 시간을, 두 시간 가야 되는데?
피곤한데 혹시 결과를 본다고 해도 되나요?
결과를 본다요? 아 그래, 초반이니까.
데뷔전 초반이니까.
하! 역시.
맥퀸인데요?
내가 키웠어.
네, 뉴비는 봐야지가 아니라
아, 혼날 짓 한 거야 또? 아 진짜. 똑바로 못하나.
배꼽 미치지 않았음?
응?
배꼽 미치지 않았음?
조용히 하세요.
설사하겠다. 차가워가지고. 힘들어서 힐했어요.
몇 등이야 지금? 뒷심. 아!
가장 잘했네.
이대로 그쵸? 아, 뭔가 허무한데?
여러분, 그 저는 이제 안 될 것 같습니다.
뭐가 안 돼?
나는 이제 쉬어야겠어. 안 되겠어.
뭘 쉬어, 어딜 가?
안 돼. 내가 필요가 없어 보니까. 약간 그런데 뭘 도망을 가야 근데 스물 스물여섯 시간 삼십구 분을 했는데 그냥 가도 되지 않나.
아니야, 아니야, 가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그러면은 서른 시간 채우자.
네, 레이드 레이드 보낼 테니까 하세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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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디가?
아니 내가 필요가 없어. 필요가 이게 이미 잘 돌아가.
아니야. 아, 뭔 소리야. <laughs> 빨리 제대로 앉아.
레이드 보낼 테니까 잘 해주세요.
아니야. 안 돼. 어디가? 갔어?
다음에 다음에, 다음에 봅시다.
아, 아니, 아니, 어, 아니. 이런.
자, 지금 저게 됐죠? 방송이 꺼졌는데
어디 갔어? 진짜 간 거야? 여, 여보세요? 아니,
<laughs>
진짜 간 거야? 이런 건 사전에 말이 어- 없었는데? 이러고 간다고? 사전에 말이라도 해주고 가야지. 이렇게 그냥 던져놓고 가면 어떡해. 아니, 나, 그니까, 도, 도와주는 문제가 아니라 그럴 거면은 미리 말을 해줬어야 되는 게 맞거든. 연락 안 받아. 아니, 이, 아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이십사 시간 방송 하는 줄도 몰랐지 나는. 미리 자기 피곤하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말을 해줘야 되잖아. 여러분 알다시피 내가 이런 방송 많이 했던 사람도 아니고
친하다고 좀. <laughs>
원래 어, 어제 방송하려고 했거든요. 나 내일도 일정이 있어가지고 자기 방송할 거 있다 그래가지고 미, 미뤄진 거였거든 오늘. <laughs> 당연한 소리겠지만 여러분 중에서 연락되는 사람 없겠죠? 안 받아.
음.
지금 카톡 보내고 있는데 안 봐. 장난 아니고.
캡타님 진짜 쓰레기 같네요라니. 야, 너네 진짜.
아니요, 혼자 못해요. 내가 여기, 내가 원래 <laughs> 우마무스메를 하는 사람도 아닌데 이럴 거면 내가 왜 와? 죄송해요. 이거 말을 해봐야 될 것 같아.
껐다 껐다 껐다. 아, 아. 아, 아. 아, 그거 봤는데, 음, 잠시만요. 음. 다 오셨나? 오셔야 얘기를 할 것 같은데. 대처는 제 협상, 음, 일단 어, 다 얘기를 해드릴게요. 그 몰카이 몰카였던 거임! <laughs> 아니 사람들이 <laughs> 아니 사람들이
Pineapple.
<laughs> 자, 여러분
<laughs> 얘들아, 많이 놀랐어?
많이 놀랐어? <laughs>
<laughs> 아, 나 웃음 참느라고 진짜 너무.
몰카이 몰카였던 거임!
혹시 아, 알 것 같은 사람? <laughs> 알 것 같은 사람? 언제부터 준비했다 알 것 같은 사람?
<laughs> 아니 어제부터는 아니고요.
<laughs> 누가 해명할래? 누가 해명할래?
<laughs> 뭐 별건 없고요.
<clears throat>
편의점 갔을 때 원래 이럴 생각은 없었어.
아까 연락이 아까 왔었어.
<laughs> 이렇게
왔었는데 여러분이
이제 아, 했죠.
아주 그냥 어림도 없이 나를 몰카시키려고 작당모의를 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았지 뭐야 내가.
아 근데 제가 하자고 했습니다. <laughs>
감히 나를 몰카하려고 해?
네. 제가 하자고 했습니다.
얘들아, <laughs> 얘들아.
내려? 어, 죄송합니다. 내리겠습니다.
대장님이랑, 대장님이랑 작당모의에서 나를 몰카시킬 거라는 소문을 들었어.
내리겠습니다.
우리가 몰카를 준비하기로 했지. 그래, 안 해가지고 뭐야. 내가 들은 거랑 다른데? 이랬, 이랬는데. <laughs> 그래가지고. <laughs>
사죄 드리겠습니다.
야, 이거 언제 준비한 건데.
죄송합니다.
정말 죄송합니다.
많이 놀랐어?
저는 사실 이 모든 것을 녹화를 켜놓은 상태로 <laughs> 녹화를 켜놓은 상태로 보면서 중계를 혼자 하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<laughs>
이제 어 이놈들 봐라.
아.
이제 뭐 어, 켄타우마스님 진짜 나빴다. 네, 이 채팅을 보고 있었어요. 이를 보면서 <laughs> 이제 사람들 세상 세상 진짜가 갑자기 나 캠이 어디 갔지?
어떡해. 걸러지는 거 아니냐?
나 캠이 없어졌어.
<laughs> 아.
이게 무슨 일이야.
여러분 바로 태세전환 내 편으로 들어온 사람들 나 기억해 얘들아.
야이 나쁜 시키모리야.
음.
<laughs> 났다 큰일. 잠 안 자고 <laughs> 방송하다 말하는 거 잊어먹은 건가? 어 끄는 건 예정, 예정이 없었는데?
<clears throat>
그냥 돌아와.
<laughs> 나 너무 잘했어. 나 몰카 이런 거 진짜 사실 못하거든.
아, 막
표정 연기가 안 돼서. 근데 다행인 건 지금 목소리만 나와가지고.
어, 얼굴이 안 나오니까.
그니까. 나 얼굴로 드러나.
사실 <laughs> 나도 웃음 못 참을 것 같아서 캠을 끄고 있었어 계속.
<laughs>
상황 돌아가는 게 좀 이상해졌는데. <laughs> 아 여러분 진짜 진짜 착한가 보다. 이 반응들이 너무 착한 애들이야.
어, 언팔하지 마. 언제 언팔하지 마.
아, 왜 그래? <laughs> 내가 미안하다.
<laughs>
독특한 거야. 님들이 너무 그 시참을 원하길래
얘네가 때려달라는데?
그런 거 좋아해. 아 몰카 있던 거 그러니까 저런 분들한테 너무 그 진짜로 죄송합니다. 저분들은 이제 몰카 있는지 몰랐어가지고.
음. 많이 놀랐겠다, 이거는.
그러니까 진짜 놀랬겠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 저거는 진짜 제가
아, 근데 나도, 근데 상황을 어느 정도까지 심각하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.
그래가지고 이제 어 덕분에 몰입은 잘 됐네요.
아니, 어?
응? 왜 나만 아 그, 근데 내가 하자 했으니까 내 잘못이긴 해.
우와, 뭐야?
근데 뭔가 좀 특별한 특별한 뭔가를 하고 싶긴 했어.
지금 소원 온 거야?
아 나 나가 알았어 알았어 얼른 나갈게. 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. 아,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
음. <laughs> 어딜 가, 어딜 가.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
나는 디코로만 있을게. 디코로만.
오케이, 오케이.
죄송합니다 여러분.
<laughs>
이렇게 아 꺼져. 알았어 알았어. 얼른 얼른 꺼질게 얼른 꺼질게. 미안. 알았어 알았어.
이거 진짜 <laughs> 너무 재미였다.
빨리 레이드.
재밌었다.
<laughs> 야 존나 너무해 너네. <laughs>
<clears throat>